뽀뽀뽀뽀뽀. 자, 오늘 할 일은 스킬을 배울 겁니다. 아라넨, 아라넨 씨, 빰빰빰. 레이지 임팩트를 배워보도록 하죠. 배운 것 같네요. 덤바튼 삼거리에 좌절한 전사와 대화를 하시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무 완료를 하면 배쉬를 얻게 됩니다. 예! 이 빠른 시간에 스킬 두 개를 얻었죠. 종이 비행기, 알리사와 대화. 알리사와 대화를 하면 종이 비행기 날리는 모션을 알려주나봐요. 백 장 사야지. 빠바바바바바. 아, 아직 퀘스트 안 깼고. 자, 종이 비행기 날리기를 배웠습니다. 양손이 자유로워야 되구나. 안 써. 악기 연주 F랭크 달성. 악기 연주가 연습 모드입니다. 스킬 입수. 음유시인 캠프에 갑니다. 이보나. 작곡 스킬을 배웠다. 스킬 입수. 자, 힐링을 배웠네요. 캠프파이어를 배웠다. 그렇군요.
딸깍. 자, 사용법을 익혔습니다. 생각나는 거 하시면 돼요. 되게 간단해요. 채집용 장갑 팔십 원입니다. 엄청 쌉니다. 자, 낫, 호미. 이렇게 위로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좀 두껍게 생긴 거, 그런 것들을 베어주면 됩니다. 자, 스킬도 연습 완료했죠. 자, 호미질 스킬을 알게 되었다. 자, 호미질도 입수했습니다. 오늘의 수확, 생활 스킬과 전투 스킬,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그냥 장착만 해도 익힐 수 있는 것들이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